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흑설냥입니다. 오늘은 로아온을 며칠 앞두지도 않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저 로스트아크 자체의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단순한 주절주절이니 투기장까지는 열지 마시고 rpg 게임을 좋아하는 한 유저의 얘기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로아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이제 그 막 대기열 몇만 걸리던 그 시절 때 해가지고 이제 딱 증강권 나오기 근처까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처음에 딱 나올 때 뭐 막 한국 알피지의 희망, 뭐 어떤 방식으로든 최종 컨텐츠를 갈 수 있다 이러면서 사람들 뽕맛도 어마어마하게 차있는 상태로 시작했고, 그 기류에 저도 자연스럽게 탑승했었죠. 이제 그때는 막 뭐 블래스터 랭킹 이런 것도 신경 쓰면서 막 십칠 등인가 거의 근처까지도 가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을 하다가 현타가 근데 한번 딱 온 적이 있었어요. 제가 술을 좋아해요. 밖에 나가서 술 먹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제 주사가 딱 잠입니다. 술을 먹으면 기가 막힌 귀소 본능과 기가 막힌 수면력으로 술을 먹으면 어딘가 잘 들어가서 잘 자요. 근데 술을 그때 두 병 반인가 먹고 집을 들어가서 내가 컴퓨터를 켜고 로아 숙제를 하고 있더라고. 이제 막 그 씨발 그 뭐 플래티넘 필드 들어가가지고 뭐 항아리였나 뭔가 들고 옮기고 배 타고 술이 점점 깨가 그거 하면서 머리는 지끈거리지. 이제 그러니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싶으면서 그때 게임을 접었어요. 뭐 마침 그 근처로 증강권도 나왔었고 뭐 잘 됐다 싶어서 접었죠. 이제 그러고 나서도 제가 알피지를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편이라 뭐 검은 사막, 블소, 작년 말에 나온 엘리온, 디아쓰리, 데스티니 막 뭐 이거저거 돌아다니면서도 로아는 제 기억에 별로 좋게 남아있지 않은 게임이었어요. 너무 질려버린 게임이었으니까. 근데 보통 게임을 진짜 진심으로 열심히 하다가 진짜 질려서 접게 되면 다시 쳐다도 안 보게 되잖아요. 근데 내가 게임은 안 쳐다보게 됐는데 아, 신기하게 어디서 자꾸 게임 소식이 들려요. 빛강선, 둔강선부터 해가지고 뭐 로아온 하고 뭐 삼월 매난민때 게임 빵 터지고 뭐 군단장 영상도 유튜브에서 추천해주고, rpg 게임을 좋아하니까 유튜브가 자연스럽게 로아를 떠먹여주더라고요. 엘리온 할 때나 블소 할 때나 로아로 넘어가신 분들이 꽤 많기도 해가지고 저한테 추천도 그때 많이 해주기도 했고요. 신기하게 이제 게임을 안 하고 찾아보지도 않는데 로아온 영상은 풀 버전으로 다 봤어요. 이상해. 새벽 두 시에 누워가지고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해 뜨고 잤어요. 그래서 왜 로아가 갓겜 같냐라는 이유를 몇 가지 얘기하기 전에 제 개인적인 소견은 로아는 일단 갓겜으로 느껴집니다. 이전에도 여러 게임을 돌아다녔고 방송을 했고 영상을 만들었지만 내가 갓겜이란 표현은 비꼴 때 말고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사람 취향이 다 다르고 사람이 백 명 있으면 어떻게 백 명을 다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보통 지금까지의 게임들은 백 명 중에 오십 명이 아니라 한 삼십 명도 만족을 간신히 시키는 수준들이었잖아요. 서론이 길었고 이제 왜 갓겜이라 생각하는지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로는 게임에 대한 인식입니다.
로아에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 인식 부분이 가장 크게 와닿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게임을 하기 전에 느껴지는 인식이 아마 다른 사람들도 이 게임을 볼 때 느껴지는 생각과 가장 비슷할 테니까. 메이플을 안 하는 입장에서 메이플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아직도 지난번에 터졌던 그 보보보 사건만 기억이 나고, 던파를 생각하면 거기에서 떠올려지는 이미지, 리니지를 생각하면 리니지에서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게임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얼음얼음 쌓이는 이미지들도 있고, 게임을 했던 분들이 깊게 가슴속에 박힌 이미지들도 있습니다.
죽어라 이 거머리야.
뭐 블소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좋게 했던 기억이 있는 분들이 많아 이 직전에 태동록 업데이트로 꽤 많은 분들이 복귀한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열심히 만들었던 뭐 가이드라인 영상이나 뭐 다른 영상들을 보면 댓글에 예전에 뒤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게임에 대한 깊은 혐오감이 박힌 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뭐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유저 탓이 아니지. 그건 개발사 탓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전에 했던 몇몇 게임들은 주변에 나 이 게임 한다 라고 말하기 쪽팔렸었는데 적어도 지금 로아는 얘기하기 쪽팔리지는 않더라고요. 다음으로는 패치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천이십일 년 제가 본 로아의 패치는 거의 충격적이었습니다. 내가 로아를 안 하는 동안 한 이 년에 걸쳐서 군단장 네 명이 나온 줄 알았는데 이거 일 년 만에 했더라? 이거 개발자님들 살아계신 거 맞죠? 세 번째로는 소통입니다. 이제 이 소통 면에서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은 정지 비스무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왼쪽을 좋아하든 오른쪽을 좋아하든 그냥 하루 종일 이 얘기로 싸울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정답은 없습니다. 개인의 취향만 있을 뿐. 제 취향은 로스트아크의 소통 지향성 방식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본 게임사들은 유저들과의 소통보다는 난 이렇게 갈 건데 너희들은 어때? 아, 싫으세요? 근데요? 안 할 거예요? 꽈요? 하지 마세요. 같은 맥락의 게임들이었습니다. 뭐 좀 극단적으로 말하기는 했지만 배째라식 뚝심 운영 vs 소통하면서 갈대 같은 운영, 이렇게 정리될 수도 있겠죠. 안 좋게 얘기하면 이게 무슨 소통이냐, 그냥 들어주는 척하고 얘네들 지난번에 로아온에서 얘기한 거 아직 다 하지도 못했는데 그래서 블래스트 휠체어에 바퀴는 죽을 때까지 안 달아주는 거냐, 뭐 이런 패치는 한다고 하고 일 년이 넘었는데 언제쯤 해주냐, 이런 말들도 사실 많이 있지만 이것저것 감안하고 많이 생각해봐도 내가 지금까지 했던 어떤 게임보다 더 유저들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고 그 듣고 고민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를 유저들한테 다시 풀어서 얘기해주고 납득시켜주고 좋은 방향으로 끌어가려고 하는 시도는 지금까지 로아밖에 없었습니다. 네 번째는 과금입니다. 알피지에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과금은 과금을 안 하면 게임을 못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알피지의 특성상 과금을 통해서 그 투자해야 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과금, 뭐 쉽게 말하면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는 과금이 좋은 과금이라고 생각됩니다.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없으면 시간이 없다는 말도 있잖아요. 아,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구간에 따라서 괴랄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구간도 있고 일사이로부터 일사육공 같이 스무스한 계단 방식도 있고 여러모로 지금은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성장 방식에 맞춰서 나쁘지 않은 과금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다고 물론 로아가 과금 요구가 그렇게 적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처음 할 때 꽤 놀랐거든 좀.
다음으로는 한국 알피지의 희망입니다. 이거 옛날에는 밈이었거든요. 사실 뭐 존나 웃긴 말이지만 엘리온 천억 같은 말이야 그게. 어우 오글거려. 근데 이 말을 조금 뜯어가지고 보면 진짜로 어느 정도 맞는 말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한국 rpg 시장은 사실 뭐 거의 끝나가고 있는 추세였죠. 던파, 메이플, 블소, 검은사막, 피씨 뭐 이런 쪽으로 뭐 몇 개 살아남은 게임들도 있기는 했지만 사실 뭐 이 장르 자체가 거의 다 모바일로 넘어가고 있기도 하고 좀 장르가 죽어가는 느낌이었죠. 뭐 스팀게 말고 그 알잖아요. 케이알피지 뭐 대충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들 되죠. 이제 정말 여기서 만약에 로아 붐이 꺼지게 된다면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 싶어요. 신작 피씨 알피지를 도전하는 회사도 적고 도전을 한 회사들은 다 개박살나는기만 했으니까 로아가 좀 오래오래 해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모바일은 싫고 아직까지 이 알피지란 장르가 좋거든요. 오랜만에 게임을 맘 편하게 칭찬해본 것 같습니다. 자료 수집을 하고 다른 분들의 의견을 찾아보면서 많은 글들을 봤는데 뭐 다 머리로는 이해되고 사실 나도 짜증나는 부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왜 이런 거 게임사에서 안 해주지? 왜 휠체어에 바퀴 안 달아주지? 뭐 이런 게 상당히 많았는데 곰곰이 고민해봐도 저는 그 불만들보다 게임이 지금까지 보여주는 좋은 모습의 게이지가 더 높았습니다. 뭐 여기까지 긴 내용을 만약에 다 들어주신 분들이 있다면, 혹시 재미가 있으셨다면 어, 구독, 어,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은 거 한 번만 해주시면 저한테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씨, 이런 거 못하겠네요. 어쨌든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지금까지 흑설냥이었습니다. 그럼 다들 냥바입니다.